되게 많으신데? 예.
반갑습니다. 사회 이동현입니다. 처음 나왔는데요. 아, 저 오늘 출장 있어서 좀 양해 말씀 드리고 먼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녁에 될 거고, 저녁
<laughs>
때문에.
식사라도 하고 가시지.
아, 식사는 식사는 안 하도 될 것 같고요. 또 시간 되면 저 많이 나와서 좀 같이 다음 다 저 출간을 하고 시간 다 드리겠습니다.
응.
고맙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자, 참고로 저기 잠깐만. 참고로 우리 저기 사회 이동현 선배님은 그 딴 거 별로 이렇게 인간성은 안 좋은데 술은 잘 사요. 여의도 가고 있잖아. 술 먹고 싶으면 꼭 전화해. 술값 없어도 전화해도 돼. 여의도 가면 여의도 분이신데 집은 목동이시고 제가 이제 가까워요. 근데 우리 이동현 선배님한테는 여의도 가서 술값 없다 그러면 전화하면 와서 나도 몇 번 그런 경험이 있어.
아,
없더라고 갑자기 전화했더니 바로 전화 와서 계산을 확 해주시더라고.
우승자 한마디예요? <laughs> 혹시?
그러다 바빠서 못 나가고 욕 먹을 거 아니에요.
아니 지방에서 올라오시더라고 술값 내고.
쌍용가.
아니 아니 여의도.
음.
자, 자 다음 일어나서 거기는
아,
음.
네, 안녕하십니까. 십이 기 장해주입니다. 처음 나와서 다음에는 해물탕 빼고 한번 그런 상해 한번.
<laughs> 한번 더 전해봐. 하는 일 좀
그 온라인 광고 사업을 운영하고 있고요.
그러니까 자꾸 하는 일 얘기하고 광고 좀 해야지.
예.
그러니까 뭐
관련 좀 해주시죠.
저 고해 이종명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아, 요즘.
반갑습니다.
나도 처음 본 것 같아. 그 사회 김원관입니다.
어?
김 선배님.
처음 나오셨어요? <laughs> 몇 번 뵀는데.
관내에 참석해 주신 분들도 많고 또 열심히 참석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다, 다 나오고 다 나오자 그러냐?